안녕하십니까, 이범웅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그 부동산의 정의와 특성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특성을 1주차 강의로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시장의 규모 그리고 정부 개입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부동산 그 자산 규모를 갖다 살펴보기 위해서 한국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습니다. 한국은행 국민대차 대조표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비금융자산 그리고 금융자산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국민대차대조표에 따르면 2018년 말 현재, 물론 이제 잠정치이긴 합니다. 우리나라의 토지자산은 8,223조 원이고 건물자산은 3,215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건물자산 중에 주거용, 그러니까 주택이겠죠. 주거용은 1,609조 원이고요. 비주거용은 1,606조 원으로 둘이 이제 비슷한 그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부동산 자산을 합쳐보면은 이제 그 일경 1,438조 원입니다. 그래서 비금융자산 총액이 2018년 같은 경우에 이제 일경 5,050조 원이기 때문에 이것의 한 76%에 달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자산 중에 특히 이제 비금융자산 중에 부동산 자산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이 부동산 자산의 크기를 갖다가 국내 총생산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부동산 자산이 GDP의 6배에 달하고요. 그다음에 토지 자산은 4.3배, 건물 자산은 GDP의 1.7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018년 자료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2018년 자료 말고 그 전서부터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면요. 1995년서부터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비금융자산 총액은 1995년에 2860조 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18년에는 이제 일경 5050조 원으로 5.3배, 무려니까 23년 만에 5.3배가 증가를 했고요. 연평균 증가율로 다 따져보면은 평균적으로 7.5%씩 그 23년 동안 매년 증가했다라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국내 총생산 GDP는 437조 원에서 1894조 원으로 4.3배 증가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살펴보면 연평균으로 따져보면 6.6% 증가한 셈이 되고요. 여기서 GDP는 그 실질 GDP가 아니라 명목 GDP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증가한 걸로 나와 있는데, 우리가 보통 경제성장률을 따질 때는 실질 GDP 가지고 하기 때문에 사실 요 6.6%, 연평균 6.6% 증가한 거, 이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자산은 그 동기간 동안에 2183조 원에서 일경 1438조 원으로 무려 5.2배 증가를 했고요. 연평균으로 따지면은 한 7.5%씩 23년 동안 매년 증가했다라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토지 자산은 1725조 원에서 8223조 원으로 4.8배, 연평균 7.0% 증가했고요. 건물 자산은 458조 원에서 3215조 원으로 7배, 연평균으로 따지면 8.8% 증가했습니다. 아무래도 건물은 신축이 가능한 데 비해서 토지는 이제 신규 공급이 불가능하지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건물 자산의 증가율이 토지 자산의 증가율보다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 표에 보면은 1995년서부터 2018년까지 한 5년 단위로 해가지고 이제 비금융자산, 부동산 자산, 토지 자산, 건물 자산, 주거용 건물, 비주거용 건물, 그리고 국내 총생산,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배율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자산이 GDP의 몇 배인지, 그리고 토지 자산이 GDP의 몇 배인지, 건물 자산이 GDP의 몇 배인지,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살펴봤고요. 이 자료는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 에코스라고 하는 그 통계 웹사이트 들어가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토지 거래량은 어떤 추이를 보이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토지 거래량은 사실 1991년서부터 집계가 됐습니다. 근데 뒤에 나오는 이제 주택 거래량하고 좀 그 연도를 갖다 맞추기 위해서요. 2006년서부터 2019년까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9페이지 보시면은 그 그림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거기 보시면 이제 토지 거래량 추이를 갖다가 필지수와 면적으로 이제 구분해 가지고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추이가 조금 비슷한데요. 토지 거래량은 2006년 이후에 감소하다가 2012년 이후에는 이제 증가하는 그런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다 2015년에서 17년 그때 이제 정점에서 좀 횡보 상태를 보이고요. 그리고 17년 이후에는 다시 감소하는 추세를 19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6년에는 거래된 토지가 264만 필지 정도, 그리고 면적으로 보면은 33억 3,400만 평방미터 이런 정도였습니다. 그러다가 19년에 보면은 이제 거래량이 한 290만 필지, 그리고 거래된 면적은 18억 7천만 평방미터 이런 정도 이제 추이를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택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2006년에서 2019년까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주택 거래량은 2007년에서 2010년까지 좀 정체 상태를 보이다가 2012년에 최저 수준에 이릅니다. 그러다가 2012년 이후 증가하다가 2015년 이후에 다시 감소세를 보이는 이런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6년에는 거래된 주택의 규모가 한 108만 호, 그리고 이제 8,400만 평방미터 면적으로 이런 정도였는데요. 2019년에는 거래된 <clears throat> 양이 81만 호 정도에다가 6,500만 평방미터 정도가 거래되었습니다. 유형별로도 이제 비슷한 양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10페이지 두 번째가 이제 유형별 주택 거래량 그래프인데요. 이것도 그 위에 있는 표 전체 주택 거래량 그래프하고 비슷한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으로 나누면은 공동주택의 거래량이 훨씬 더 많고요. 그 다음에 공동주택 중에서도 밑에 보시면 아파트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 토지와 주택 거래량을 살펴봤는데요. 자, 이 자료는 그 한국감정원의 부동산 통계정보 시스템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좀 한국감정원 부동산 통계정보 시스템에는 토지도 그렇고 주택도 그렇고 거래량이 이제 2006년서부터 좀 기록이 돼 있고요. 2019년까지 나와 있고, 뭐 이거는 2020년 것도 지금까지 거래된 것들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부동산 시장의 규모를 갖다가 이제 살펴봤는데요. 뭐 부동산 자산은 얼마만큼일까, 그리고 주택 거래량하고 토지 거래량은 어느 정도일까, 뭐 간단하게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뭐 가격과 관련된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 부동산 통계정보 시스템 들어가서 찾아보신다든지 하면은 충분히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크게 볼 게 이제 정부 개입과 정책 과제입니다. 주택 시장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분석을 해볼 건데요. 뭐 토지 시장까지 같이 분석을 하기는 좀 힘들어 가지고 주택 시장 하나만 가지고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게 정부가 왜 주택 시장에 개입을 할까, 민간 시장에 개입을 할까, 그 근거를 갖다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요. 정도의 차이는 좀 있을런지 몰라도 대부분의 국가에서 주택은 정부의 규제가 가장 많은 재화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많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 규제가 심한데요. 정부가 이렇게 주택시장에 개입하는 이유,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적인 측면, 그리고 정치 이념, 역사적인 측면에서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유가 매우 다양하고 그리고 복잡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주택시장에 정부가 개입하는 근거, 크게 한 두 가지로 대별을 해볼 수 있는데요. 효율성과 형평성 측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부동산 경제론이고요. 어떻게 보면 부동산학의 한 분야이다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경제학의 한 분야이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경제학에서 어떤 성과, 그러니까 어떤 시장의 성과 또는 국민 경제, 나라 경제 전체의 성과를 갖다 판단을 할 때 두 가지 측면에서 주로 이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하고 두 번째는 이제 형평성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고요. 나머지 하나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경제 성장 그리고 안정이라고 하는 측면도 이제 살펴보기도 합니다. 효율성은 대부분 이제 자원의 배분하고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이 적재적소에 잘 배분되어 있을 때 그때 이제 효율적으로 배분되었다라고 이제 주로 표현을 하고요. 그다음에 형평성은 소득이나 부, 그리고 재산의 분배와 관련돼서 이제 형평하냐 그렇지 않느냐 이런 걸 갖다 이제 따져봅니다. 그래서 효율성과 형평성이라고 하는 게 이제 경제학에서는 판단 기준, 평가 기준, 중요한 평가 기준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근거는 효율성, 형평성, 그리고 또 살펴볼 수 있는 게 주택 구입 능력의 제고, 그리고 정치적인 측면 해가지고 네 가지 측면에서 정부 개입의 근거를 하나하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효율성 측면에서 정부가 주택시장에 개입하는 이유입니다. 크게 한 또 요거는 한 세 가지 정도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주택이 긍정적인 외부 효과를 창출을 합니다. 그래서 생산과 소비를 장려할 필요가 있는 가치재이기 때문에 정부의 시장 개입이 정당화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조경이라든지 외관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훌륭한 좋은 주택은, 양질의 주택은 주변 주민들에게도 편익을 가져다 주고요. 거주민의 삶의 질 그리고 공동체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지하철역으로 가기 위해서는 한 10분 정도 이제 걸어가야 되는데요. 그 중간에 이제 아주 예쁜 정원이, 조그맣긴 하지만 예쁜 정원이 달린 단독주택이 2층 단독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봄서부터 가을, 겨울까지 해서 보면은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때에 맞춰가지고 꽃이 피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정말 새파랗게 새순이 올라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정말 열매가 맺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좀 만족감이라든지 여유라든지 이런 걸 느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주택들은 이제 주변 주민들에게 만족감, 편익을 가져다 주고요. 그런 걸 보고 하면서 삶의 질도 높아질 수 있고, 그다음에 아, 이 곳이 좋은 동네이구나 라고 하는 그 공동체의 안정성을 또 높여주기도 합니다.
효율성 측면에서 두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주거 안정은 노동 생산성 제고와 그다음에 지역 사회에 대한 주민 참여를 제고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거가 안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내일은 저기서 뭐 이렇게 좀 동가서가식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힘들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을 해도 그만큼 더 많은 걸 만들어내지 못하고 그래서 노동 생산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거가 안정되면 오히려 노동 생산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주거가 안정되어 있어야지, 한 지역에 머물러 있어야지 그 지역 사회에 어떤 참여를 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주거 안정은 노동 생산성 제고와 지역사회에 대한 주민 참여를 제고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효율성 측면에서 세 번째 살펴볼 수 있는 건 이제 신규 주택을 건설한다든지, 그다음에 주택 가격이 안정적이다라든지 하는 것은 거시경제의 안정에도 이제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시경제를 보면, 그러니까 국민경제 전체를 갖다 나라 경제 전체를 생각해 보면은 경제는 성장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또 안정적이어야 됩니다. 근데 신규 주택을 건설한다라고 하면 GDP, 아까 말씀드린 GDP, 실질 GDP, 저희가 이제 정말 국민소득의 대리지표로 삼고 있는데요. 그 GDP를 구성하는 항목 중에 하나가 GDP, 지출 측면에서 GDP를 구성하고 있는 항목 중에 하나가 투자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뭐 그냥 길게 말씀드리면은 GDP, 그러니까 생산액이죠. 그래서 생산액을 지출 측면에서 보면은 그 중에 일부는 민간이 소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일부는 투자가 되고요. 일부는 정부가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일부는 뭐 해외로 팔려나간다든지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투자가 있고, 투자는 그 신규 주택을 건설하는 것도 이제 투자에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주택 건설이 많아진다라고 하면 투자가 커지고, 그러면 GDP가 커지는, 경제가 성장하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주택가격이 안정되어 있지 못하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뭐 예를 들어 주택가격이 상승한다, 뭐 급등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사람들이 좀 혼란에 빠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거와 더불어 가지고 이제 물가 수준도 높아진다든지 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시경제를 좀 변동시키는 그런 정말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신규주택 건설하고 주택가격이 안정되어 있는 것은 거시경제의 안정, 그리고 성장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효율성 측면에서 살펴보면은 이렇게 주택은 여러 가지 긍정적인 외부 효과를 창출하기 때문에 생산과 소비를 장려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래서 정부의 시장 개입이 정당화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형평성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형평성 측면에서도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정책을 보통 쓰면은, 그러니까 주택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목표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모든 사회 구성원에게 최소한의 주거 수준을 보장해주는 그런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우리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서도 이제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잠자리이다, 또는 뭐 생활할 수 있는 장, 생활할 수 있는 터, 곳, 뭐 이런 것이 이제 있을 수, 좀 이런 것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인간이라고 하면 그래도 최소한 이 정도의 잠자리 또는 이 정도의 그 생활하는 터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모든 사회 구성원에게 최소한의 주거 수준을 보장해주는 그런 기능, 복지 기능을 수행하는 게 이제 주택정책이다. 정말 정부가 주택시장에 개입하는 근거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어떤 경우에 그 특정한 소득계층 같은 경우에는 뭐 주거가 굉장히 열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소득계층에 대한 주거 지원을 통해 가지고 간접적으로 소득과 부를 재분배하는, 그러니까 그런 기능을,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과 부가 좀 편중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소득과 부가 적은 사람들은 이제 좀 이상한 생각들을 할 수도 있겠죠. 뭐 국가를 전복시킨다든지 뭐라는 생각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또 그 사회의 구성원으로 정말 생각을 하지 않아 가지고 뭐 저기 막 좀 생산성이 떨어진다든지 뭐 일을 하지 않는다든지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과 부는 어느 정도 좀 형평하게 분배되는 게 바람직한데요. 시장에 맡겨놓기만 하면은 소득과 부가 형평하게 공평하게 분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에서 소득과 부가 분배된 다음에 정부가 이제 이걸 인위적으로 좀 재분배해가지고 조금 더 형평하게 공평하게 하는 그런 기능을 주택정책이 또 수행한다. 그렇기 때문에 형평성 측면에서 정부가 주택시장에 개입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주택 구입 능력 제고라고 하는 측면에서 정부 개입의 근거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결정되는 주택의 구입 가격 그리고 또는 임대료 이런 것들이 사회 구성원 다수의 부담 능력을 초과할 경우에는 정부가 시장에 개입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주택 구입 능력을 제고시키는 그런 정책을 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 구입 능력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이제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또는 소득 대비 임대료의 비중 뭐 이런 걸로 이제 측정을 할 수 있는데요. 주택 구입 능력이 낮다는 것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소득에 비해서 주택 가격이 높거나, 두 번째는 주택 가격에 비해서 소득이 낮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택 구입 능력을 제고시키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할 때는 이제 소득 계층에 따라서 정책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소득층 같으면은 주택 구입 능력이 부족한 이유가 대부분 소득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산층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좀 어느 정도 되죠. 그래서 주택을 구입하려고 하는 수요는 있지만 여러 가지 주택과 관련된 규제 때문에 즉 공급 제약 때문에 주택 가격이 높아가지고 이제 주택 구입 능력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소득층 같은 경우에는 주택 정책이긴 하지만 바람직한 정책이 이제 소득을 증가시켜 주는 게 오히려 이 주택 구입 능력을 제고시켜 가지고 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되는 거고요. 중산층 이상 같은 경우에는 주택 가격이 높아서 주택 구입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뭐 규제를 풀어준다든지 해가지고 주택 가격을 좀 낮추고 공급 제약을 풀어서 주택 가격을 낮추고 그래서 주택 구입 능력 문제를 해결하는 뭐 이런 방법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이제 정치적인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측면에서 자가주택 보유를 촉진하는 정책은 중산층을 형성시키고요. 그다음에 사회의 안정성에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시장 개입이 정당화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중산층의 정의, 뭐 여러 가지 정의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자기 소유의 주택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중산층 이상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가주택을 많이 보유하게 한다라고 하면은 중산층을 형성을 할 수가 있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소득에 따라 가지고 생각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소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소득 수준이 어느 정도 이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정말 뭐 이 사회를 갖다 조금 더 발전시켜야지, 조금 더 정말 좋은 방향으로 가게 해야지, 뭐 이런 생각들이 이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중산층이 형성되고요. 그리고 사회를 좀 더 안정시키는데 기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치적인 측면에서 이 자가주택 보유 촉진 정책을 주택 시장과 관련해서 수행한다, 뭐라고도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소득층 같은 경우에는 뭐 주거 지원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그 사회에 대해 사회 내가 이 사회의 올바른 구성원이구나, 내가 이 사회의 어떤 그 환영받는 구성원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지역 사회 또는 뭐 공동체의 좀 결속력을 강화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네 가지 근거, 효율성 측면, 형평성 측면, 그리고 주택 구입 능력 제고 측면, 그리고 정치적 측면에서 정부가 주택시장에 개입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근거를 찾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시장의 규모, 그리고 이제 정부 개입의 정부가 특히 주택 시장에 개입하는 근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잠깐 쉬었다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